경기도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반도의 중심에 위치한 경기도는 수도와 지방을 연결하고 세계로 향하는 대한민국의 관문입니다. 최고의 입지 조건에 경기도만의 맞춤형 기업 지원으로 기업 수도, 일자리 창출도 대한민국 일 위. 아이 키우기 좋은 보육 환경을 조성하고 일터와 가정이 가까운 신도시를 건설해 가족이 행복한 경기도를 만듭니다. 경기도의 새로운 생각은 대한민국을 변화시킵니다. 대한민국 복지정책의 패러다임을 바꾼 무한돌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는 행정서비스. 도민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갑니다. 경기도의 무한돌봄 섬김 행정은 도민 감동을 넘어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내일은 경기도에서 시작됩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백조 원이 투자된 고덕산업단지는 우리나라 경제의 성장 엔진입니다. 한류월드는 우리나라의 문화를 세계에 알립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들어서는 서해안은 경기국제보트쇼와 더불어 세계적인 해양 레저 관광 중심지로 도약할 것입니다. 경기도는 디엠지와 북부 지역의 발전을 통해 통일 대한민국을 준비합니다.